보겠습니다. 독립시행의 확률 보겠습니다. 뭐 한다고 얘들아? 독립시행의 확률.
독립시행.
독립시행 확률. 자, 뭐냐면 독립시행. 독립인 것들을 계속 하는 거지.
네.
했을 때 확률 구하는 거야. 자, 정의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의. 독립시행이 뭐냐? 주사위나 동전 등을 여러 번 반복하여 던지는 경우와 같이 왜 같은 조건에서 어떤 시행을 여러 번 반복할 때 그 시행 결과 뭐야? 다른 시행의 결과에 아무런 영향을 주지 않을 때, 지금 왜 이러한 사건이 모두 서로 독립 경우에 이 시행을 독립시행이라 한다. 그건 개 같은 소리야. 그치? 뭐냐면 독립시행은 이거야. 주사위 던진다고 생각해봐. 자, 처음에 선생님이 1의 눈이 나왔어. 그럼 그 다음 두 번째 딱 던질 때, 아, 너 1 주사위에서 알아서, 야, 요번에 1 너 나왔으니까 다음에 2가 나와야 돼. 막 그러니? 전혀, 그럼 1 나왔을 때 그 다음에 또 1이 나올 확률이 얼마야?
2
6분의 1이지.
네.
또 그 다음에 1 나올 확률은 6분의 1이야.
6분의 1.
자, 앞에서 1 나왔다고 전혀 상관이 있어 없어?
없어요.
그게 바로 독립시행이야. 그러니까 앞에서 한 게 그냥 똑같은, 이제 독립시행은 뭐냐면 똑같은 것을 계속 반복하는 거야.
동전.
동전도 던져. 동전 던지는데 앞면 나올 확률하고 뒷면 나올 확률이 상관없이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2분의 1.
계속 2분의 1, 2분의 1 나오는 거지.
네.
그죠? 근데 막 이렇게 주머니 있어. 주머니에서 500원짜리 10개, 100원짜리 10개가 있어.
2분?
근데 여기서 계속 뽑아간다.
예.
처음에 500원 나올 확률 얼마지? 20분의 10이지.
20분의 10.
근데 여기서 그 다음에 500원 뽑고 100원 뽑을 때마다 확률이 어때?
달라져.
달라지. 이건 뭐야? 독립시행이 아니란 거야.
아니에요.
그러니까 독립시행이잖아. 그지? 자, 독립인 사건들을 어떻게 하라고?
계속 반복하는 거예요.
계속해서 반복하는 게 바로 독립시행이야.
뺐다 넣었다 하면 독립이에요?
그렇지.
꺼냈다 다시 넣고 꺼냈다 다시 넣고.
그 독립되는 거지. 그러니까 여러 번 반복하는 거야.
오케이.
자, 근데 이거는 푸는 방법이
특이해요.
아니, 정말 어이없어요. 별거 아닙니다. 자, 문제를 보면서 그냥 바로 해주면 바로 알아요. 무슨 말인지. 자, 한 개의 주사위를 세 번 던질 때 1의 눈이 두 번 나올 확률을 구하라. 자, 보자. 한 개의 주사위 몇 번 던진다고?
세 번.
1, 2, 3에 던지는 거야. 근데 1의 눈이 두 번 나올 확률이지. 그럼 내가 이렇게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나오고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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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오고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이거 말고 있어 없어요?
없어요.
그럼 자, 보자. 1의 눈이, 여기서 1의 눈이 나올 확률이 얼마니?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 6분의 5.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 곱하기 6분의 5죠.
네.
얘는요? 6분의 1 곱하기 6분의 5 곱하기 6분의 1이고요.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
얘는 6분의 5 곱하기 6분의 1 곱하기 6분의 1 되는 거지. 이 세 개를 어떻게 하면 돼?
네.
곱해요.
아, 더해요.
뭐야?
더하면 되는 거야.
더한 다음에 아, 곱하기 3 아니죠.
그래도 더하는 건데 이제 좀 짜증나지, 그지? 그 다음 것도 잠깐 볼게. 자, 네 문제 중 세 문제를 푸는 학생이 있대요. 다섯 문제 중 세 문제 이상 풀면 합격이래요. 이 학생의 합격 확률을 구하라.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문제가 있는데 네 문제 중 세 문제를 푸니까 맞춤 확률이 얼마야?
4분의
4분의 3이지?
4분의 3.
합격 확률인데 네 문제 몇 문제 풀었을 때?
세 문제 이상.
세 문제.
자, 아니지.
무조건 합격 아니야?
다섯 문제는 얘도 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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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틀리고 틀리고 맞고 맞고 틀리고 맞고 틀리고. 어때?
나
이 경우가 열나 많죠?
예.
따지기가 힘들어요.
예.
자, 그래서 생각하는 거야 이제. 자, 이거를 원래 이렇게 해서 다 경우의 수 구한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얘도 똑같이 더해주면 됩니다.
더해줘요.
그지?
네.
근데 여기서 얘가 힘든 거야.
그쵸.
그래서 이거 우리가 뭘 쓰냐면 바로 조합을 사용합니다.
음.
자, 봐봐. 어차피 잘 봐. 첫 번째 다시 문제. 첫 번째 문제 어떻게 한다면은 1n이 두 번만 나오면 되는 거지.
네.
32.
그러면 세 번 중에서 몇 번이 나오면 돼?
32. 두 번.
두 번이 나오면 되는 거야. 근데 가만 보니까 두 번 나온 경우는 다 어떻게 돼? 나올 확률이었지. 6분의 1이 몇 번 들어가 있어?
제곱.
두 번. 6분의 5는 안 나올 확률이 어떻게 돼?
한 번.
한 번 나온다 이거. 이게 바로 이겁니다.
학교
2학년이랑 식 비슷하네.
오케이? 그럼 얘도 봐봐. 그러니까 3C가 바로 뭐냐면 얘 세 개를 더했다는 거랑 똑같죠. 세 번이니까. 어차피 얘가 6분의 1의 제곱이고 6분의 5인 거고 얘도 6분의 1의 제곱 6분의 5, 6분의 1의 제곱 6분의 5잖아.
오케이.
그지? 그 다음에 이것 이제 이 문제를 풀어보자 이거지. 자, 여기서 몇 문제 맞추면 되는 거야? 다섯 문제 중에서 세 문제 이상이면 합격이지. 세 문제 맞춘 경우
5C3.
5C3이네요.
있고 네 문제 맞춘 경우 있고 다섯 문제 다 맞춰야 되지. 세 문제 맞추려면 어떻게 돼? 다섯 문제 중에서 세 개를 맞춘다.
세 문제.
세 개 맞힌 거는 확률이 얼마라고?
4분의 3.
4분의 3의 세제곱.
4분의 3의 세제곱 되고
세제곱.
4분의 1의 제곱.
틀린 확률 두 번은 틀린 거죠.
제곱.
이렇게.
쌤, 저 우산 하나만 빌려주시면 안 돼요?
그 다음에 얘는 5C4가 되겠지.
예.
비와
그럼 얘는 얼마 되는 거야? 네 번 중에 다섯 번이지. 아니, 다섯 번 중에 네 번이지. 4분의 3은 얼마?
4제곱.
네 번. 4분의 1은 얼마?
4분의 1 한 번.
한 번.
한 번.
얘는요? 5C5가 되겠죠. 4분의 3은 얼마? 다섯 번 다. 왜? 다 맞아야 되니까.
네.
오케이?
더해주면 되죠.
그 얘를 한 거 어떻게 해준대? 더해주면 돼. 이게 바로 뭐야?
4분의 3번.
독립시행의 확률이야. 자, 이게 딴 게 어려운 게 아니라 이것만 해주면 끝나는 거야, 이게. 너희들이 독립시행 어렵다는데 뭐야? 이거 조합을 이용한 거야, 이게. 조합을 이용한 거야. 그러니까 공식이 나오면 되게 어려운데 공식대로 아니면 그냥 몇 번 이겼는지 보면 돼요. A반과 B반이 배구 시합하는데 각 세트상 A반이 이기는 확률이 3분의 1이에요. 근데 두 세트를 먼저 이기는 반이 우승한다고 할 때 A반이 우승 확률이지.
32. 32.
32.
자, 두 세트를 뭐야, 몇 번 하는 거야, 총?
32.
세 번 하겠죠.
아니, 두 세트를 먼저 이기는 거잖아.
3세판 아니에요?
세 번 안에 끝나잖아요, 근데.
3세판 아니에요, 그러면? 3판 2선이니까.
3판 2승 되는 거지, 그지?
네. 그래야 그거니까.
근데 얘를 이렇게 따져야 돼.
1세트 이겼다 치고
이긴 경우랑 진 경우 나뉘지.
예.
그러니까 얘는 두 번 다 이긴 경우 바로 이기면 끝나는 거지.
그쵸.
근데 얘가 졌어.
두 번 연속으로 이기고.
그럼 이기고 이겨야 되고
이기고 이기고 5XO.
OXO, OXO.
5 X하면 지가 끝나는 거야.
끝나요. 예.
이 경우 말고 있어 없어?
OXO.
5. 아, 여기서 아니구나.
X.
5, X, 5. 이 경우 있는 거지.
예, 예, 예.
그러니까 이런 경우 좀 따져줘야 돼.
예.
그러니까 항상 뭐 C 쓰는 게 아니라 그냥 따져주면서 따는데 얘는 어떻게 되는 거지? 얘들아?
ECE.
두 번 이기는 거지 그냥, 그지?
ECE.
아니 이기고 이가 이때는 이렇게 써도 돼요.
아, 그래요?
1이잖아 어차피.
얘는 3분의 2 곱하기 얼마? 3분의 1 곱하기 3분의 2.
3분의
얘는 3분의 1 곱하기 3분의 2 곱하기 3분의 2. 이러면 끝나는 거야.
아,
딴 거 있어 없어? 없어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항상 공식 있고 하는 게 아니라 어떻게 돼? 이렇게 써도 되고 저렇게 써도 되고 경우 나누면 쓰면 되는 거고 어려우면 어떻게 돼? 조합 이용해서 몇 번이다 생각하면 되는 거고, 그지? 자, 한 개의 동전 넣어서 앞면 나오면 20번, 20점, 뒷면 나오면 몇 점이래요? 10점 어때요? 동전을 8번 던져서 합계 몇 점 얻어야 돼요?
100점.
100점 얻을 확률을 구하래.
<laughs>
그러면 앞면이 나오는 수를 뭐 X번, 뒷면이 나오는 수 뭐 어떻게 하니?
8 마이너스 8.
8-X지. 우선은 이게 나와야 될 거 아니야. 앞면이 나오면 20점이지.
네.
20x랑 뒷면이 나오면 10점이죠.
10 마이너스 8.
이거 한 게 얼마라고? 100점이 될 거야. X가 우선 구해야 될 거 아니야.
예.
그거 얼마야, 나? 20 이렇게 나누고 2x 플러스 8-x가 얼마?
10x.
10. 얘랑 얘랑 하면 x가 얼마 되는 거야?
2요.
아, 앞면이 두 번 나오고 뒷면이 몇 번 나온다고요?
6번.
6번 나오는 거네. 그럼 6번 중에서 앞면이 두 번 나오면 되는 거지? 어떻게 돼?
8C 곱하기.
8C2. 앞면이 나올 확률이 얼마지?
근데 어차피 다 2분의 1 아니야?
2분의 1의 제곱, 뒷면 나올 확률이 6제곱.
2분의 1 제곱. 2분의 1 6제곱.
똑같다고 해서 8 하지 말고 이렇게 쓰세요. 자꾸 구분지게.
예.
자, 독립시행도 어때요? 끝났죠?
쉽니다.
한 번만 더 해볼까?
아, 괜찮아요, 쌤.
안 해도 되겠니? 알았습니다. 자, 독립시행 여기까지 끝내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